짜잔. 제가 하는 마인크래프트 서버가 있어요. 그 마인크래프트 서버에 마을이란 게 있거든요. 서버의 유저들이 막 예를 들어서 마을 한 명 만들면은 그 다른 이제 유저들, 실제 사람들, 어떻게 보면 크루 같은 거죠. 길드 같은 느낌? 사람들이 막 들어오고 마을 홍보하면은 막 들어와서 같이 마을 키우고 땅 넓히고, 어떤 서버에 들어와서 비니 마을이라고 딱 만들었어요. 비아이엔아이 이렇게 땅 엄청 제가 넓혀놓고, 왜냐면 만약에 다른 사람들 오시면은 집을 지으, 지으셔야 되잖아요. 전 한 분 한 분 되게 신경 썼거든요. 막 오시면은 막 지원도 해주고, 그러다가 그 서버에서 제 마을이 일 등이 된 거예요. 사람 일 등. 진짜로. 사람이 몇 명이었지? 한 오백 명 있었나? 구백 명이었나? 제 마을에? 진짜 많았어요. 아무튼 진짜 많았어가지고 원래는 진짜 적었죠. 근데 그때 일 등한테 제가 무조건 내가 저 마을 따라잡는다 하고 진짜 마을 엄청 맨날 넓히고 막 마을 다니려면은 이제 돈도 많이 벌고 그래야지 마을 유지를 할 수 있어요. 막 열심히 막 광물 캐고, 그래서 항상 오시면 또 제가 뭐 컨텐츠 같은 것도, 마을 컨텐츠 같은 것도 많이 만들고, 농사도 쉽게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막 만들고, 낚시장도 만들고. 이제 사실 게임이잖아요. 말고 난 해야 될 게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점점 못 들어오게 됐죠. 저는 이제 안 하게 됐는데 그 서버는. 그러니까 막 그 서버 카페에 갑자기 막 비니마을의 역사 뭐 이런 거 나오면서 이런, 이런 글 써주신 거예요. 막 그리고 저 이제 서버 그만둘게요 하는데, 제가 항상 함께 몸을 담궜던 비니마을 정말 너무 좋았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런 말들을 카페에 써주시는 거예요. 진짜 비니님, 비니님 진짜 너무 감사했어요, 이렇게. 그거 보면서 아, 지금 생각해도 감동이야. 비니님 너무 감사했고 요즘 안 들어오시던데 막 그 쪽지라는 게 있어요. 쪽지. 그 서버에 들어가면 쪽지라는 걸 보낼 수 있거든요. 제가 오랜만에 들어갔었는데 쪽지함이 엄청 많은 거예요, 사람들이. 그 쪽지함이. 쪽지를 본 사람들이 비니님 언제 와요, 유유유, 비니님 보고 싶어요 이러면서, 아, 나 진짜 감동이야. 그 와중에 또 되게 티적인 것도 많았죠. 비니님 여기 농장 고장났어요. 비니님 여기, 여기 테러 당했어요. 뭐 이런, <laughs> 이런 것들도 있긴 했는데, 테러 당하면 제가 또 고쳐야 되거든요, 제가 직접. 데뷔했어 이런 거 말하지 그랬냐고? 근데 그 서버가 시즌 원일 때 제가 했었는데 시즌 투로 넘어갔는데 그때 했던 사람들이 거의 다 없더라고요.
비니님이 아이돌? <laughs> 이게 살짝 그거 아니에요? 뭔가 웹툰 느낌 아니야? 웹툰 느낌? 내가 항상 하던 게임의 뭐 유저 한 명이 아이돌? 이런 느낌인가? 비니마을 어떻게 생겼는지 캡처해서 보여줄 수 있냐고요? 막 비니마을 풍경 이런 거 올려주신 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진짜. 어? 있을까? 있을까? 맞아, 그런 것도 있었어. 그런 것도 비아이엔아이 일삼오예요. 제가 일삼오 좋아하니까 그 앞에 뭔가 칭호처럼 닉네임을 막 대문자로 비아이엔아이 하고 그 있잖아, 밑에 짝대기, 밑에 짝대기 긋고 다시 비아이엔아이 일삼오. 비아이엔아이가 뭔가 뭐 길드인 것처럼 막 닉네임을 했는데 사람들도 막 저한테 제가 너무 좋으니까 막 앞에 비아이엔아이를 막 붙여서 뭐 현빈이면 비아이엔아이 짝대기 현빈, 뭐 비아이엔아이 짝대기 시훈 뭐 이러면서 막 저를 막 그걸 해주셨거든요. 카페에 그 사람 이름이 아직도 비니. 어떡해. 아. 서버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라고 뭐 글을 올렸어요. 글을 올렸는데 자기가 좋아했던 사람들 이름을 막 적어놨어요. 근데 거기에 비니님, 좋은 추억, 기억 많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아직 따뜻합니다. 세상 아직 많이 따뜻해요. 세상 많이 따뜻합니다. 비니마을 밤풍경. 뭐야? 닉네임 왜? <laughs> 진짜 게임 같아요. 비아이엔아이. 뭐야 이거. 비니, 비니, <laughs> 비니. 뭐야? 진짜 저렇게 했네요. 딱 진짜 저렇게 대문자로 다 비아이엔아이 하고 밑에 짝대기 하고 말 이름 적고 했는데 대박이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아 뭐야. 데이엠 마을 어때요? 좋은데요? 아 너무 너무 제가 게임을 너무 재밌게 했죠. 아 죄송해요. 그만큼 이게 게임이지만서도 되게 저한테 되게 추억이었죠. 비니 일삼오님 신호를 고쳐달랍니다 지금. <laughs> 에이 옛날이겠지. 아무튼 그랬습니다. 앞으로 이장님이라 불러요.
데이엔 마을 한번 만들까요, 제가? 제가 나중에 <clears throat> 시간 될 때 마인크래프트 들어가서 데이엔 전용 마을이에요 이러면서 한번 제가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볼게요. 나우즈 멤버들 얼굴도 막 다 하고 블럭으로. 아, 됐어. 게임 게임 그만할래요. 너무 게임 좋아하는 것 같아. 안돼 안돼. 아니 이름 뭐야 진짜 너무 웃겨. 아, 이름 너무 웃겨요. 와, 나 비니마을 밤풍경 찾으마. 아무튼 그랬습니다. 그랬습니다.